나분당 집사의 태신자 다이어리. 모태신앙이자 어느덧 신앙생활 40년 차에 접어든 나분당 집사. 그녀에게는 고등학교 시절부터 절친한 친구 태신자 씨가 있었습니다. 태신자 씨는 아직 예수님을 알지도 못했고 교회를 다니지도 않았습니다. 분당 집사는 태신자 씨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언제 복음을 전해야 할지 또 어떻게 전도해야 할지 몰라 고민이 많았습니다.
먼저 분당 집사는 태신자 리스트를 적고 항상 태신자 씨를 생각하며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직장일, 육아, 살림으로 쉴 틈 없이 바빠지면서 예전만큼 태신자 씨와 자주 연락하지 못했습니다. 그때마다 분당 집사는 여유가 될 때 꼭 태신자 씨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러는 동안 시간은 계속 흘렀습니다.
어느 날 분당 집사는 한 통의 연락을 받았습니다. 바로 태신자 씨의 부고였습니다. 평소 몸이 약했던 태신자 씨가 갑자기 과로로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분당 집사는 너무 슬펐습니다. 결국 태신자 씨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지 못했다는 사실이 안타깝고 너무 속상했습니다. 그제서야 분당 집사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는 말씀의 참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분당 집사가 주저앉아 슬퍼하기에는 아직 주변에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분당 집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아직도 전도가 어려우신가요? 전도는 크리스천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그 시작은 태신자를 작정하는 것입니다. 그를 위해 기도하고 자주 연락해 안부를 묻고 그의 필요를 사랑으로 채워주는 것입니다. 태신자는 우리가 품고 지속적으로 돌보아야만 합니다. 이제 나아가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소개합니다.
정말
또 우리 교회 유튜브 및 카카오 채널을 소개하고 4월 4일에 있을 새생명 전도축제 예배에 초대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사랑은 정말
전도의 핵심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이 되시는 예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사랑.
하나님에 대한 자신감인 전도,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십시오.
주님의 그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